벤츠가 발등에 불똥이 떨어졌을 때 구매하는 게 소비자 입장에선 제일 좋은 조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이 그 타이밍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벤츠 4월달 직판제가 오기 전에 무조건 구매해야 되는 차량을 추천 차량으로 뽑아왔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GLE입니다. GLE를 이달에 뽑지 않는다면 손해보는 세 가지 이유를 제가 알차게 준비해왔으니까 꼭 집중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아니면 할인을 더 이상 받을 수 없다. 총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직판제입니다. 보통 직판제를 한다는 거는 모두 다 알고 계시죠? 근데 만약에 직판제가 진행이 되었을 때 어떠하게 진행이 되는지 디테일한 거는 모르시잖아요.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할인이 동결된다는 거는 모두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진부한 얘기는 하지 않을 거고요. 할인 동결과 더불어서 어떤 불이익이 있을까? 저는 이거 듣고 소름 돋았어요. 보통 저희가 신차를 출고 받을 때 신차 출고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PPF, 골프백 등등 많이 받잖아요. 이거를 다 안 해준다고 합니다. 완전 테슬라처럼 아, 우린 서비스가 없어 라고 하는 거를 딜러사들이 제발 제발 이렇게 빌어가지고 썬팅 하나 받아왔어요. 그것도 기본 썬팅이에요. 이외적으로 딜러들한테는 너네 추가로 뭐 유리막이나 이런 걸 해줘봐 한번, 바로 징계 때릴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카더라가 돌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소문이지만 만약에 이게 확정이 된다면 와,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예요. 예를 들어 벤츠 코리아에서 너네 우산 딱 두 개만 줘 라고 했을 때 두 개만 줘야 됩니다. 당연히 저희는 팩트로 결정이 나더라도 그 속에서 어떻게 하면 소비자한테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하고 전략을 짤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할인 프로모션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직판제가 진행되잖아요. 그러면 누가 사겠습니까? 판매량이 급감하겠죠. 근데 이미 딜러사들은 사놓은 물량들이 있어요. 현금으로 준 게 아니라 다 대출을 끌어와가지고 이미 사둔 차들이 있습니다. 이 차량을 그대로 유지한다. 그럼 그 폭탄 이자는 누가 감당하죠? 딜러사가 감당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딜러사들이 2월달, 3월달 이 기간을 활용해서 모두 다 완판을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완판을 시키기 위해서 뭐가 제일 좋습니까? 이거죠. 그래서 지금 할인 프로모션을 엄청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금융사와 합동을 해가지고 저금리 프로모션까지 추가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것도 GLE만 가능합니다. 벤츠가 발등에 불똥이 떨어졌을 때 구매하는 게 소비자 입장에선 제일 좋은 조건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이 그 타이밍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저희 자체 프로모션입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는 수수료라는 게 존재합니다. 딜러 마진이라고 하죠. 지점장도 가져가고 본부장도 가져가고 해당 딜러도 가져가고 벤츠 코리아도 가져갑니다. 이 불필요한 수수료를 저희는 다 없앨 예정입니다. 그리고 리스 수수료라고 하죠. 그것도 0%, 입력 수수료 0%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26년도부터 저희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쏙쏙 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수수료 면제 자체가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제휴 수수료 면제입니다. 업체마다 견적이 다른 이유가 이 수수료가 있냐 없냐 이 정도 차이거든요. 저희 손님들은 제가 이미 다 딜을 봐뒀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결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견적 요청은 편하게 주시면 되고요. 차량 재고 상황 같은 경우에는 크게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컬러를 하시려면은 빠르게 진행해 주셔야 돼요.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나 너 믿을 수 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모집인 자격증까지 보유하고 있으며 네이버에 리스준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인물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재고 얘기로 돌아와서 저는 또 한 전시장에 한정된 사람이 아닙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전시장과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국 재고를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없는 재고도 구해볼 수 있습니다. 단 서둘러 주셔야 돼요. 진짜 GLE 얼마 안 남았습니다. 최대 할인을 받으시려면은 최대한 서둘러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쪽에 재고가 없다, 그럼 다음, 그럼 다음, 다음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올 겁니다. 제일 먼저 컨택해 주시는 사람이 오히려 더 좋은 조건을 받으실 수 있다, 이런 구조로 진행되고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4월 이후로 생각을 한다, 아 4월 이후에도 할인이 더 높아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한다, 제 얘기를 잠깐 들어보세요. 유리막도 안 해주는 벤츠 코리아입니다. 과연 할인을 늘려줄까요? 판단은 손님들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남은 재고 싸움입니다. 누가 누가 남은 재고를 빨리 캐치를 해가냐에 따라서 조건을 좋게 받냐 나쁘게 받냐 두 가지로 나뉩니다. GLE를 구매하는 타이밍은 바로 지금입니다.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릴 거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리스준 youtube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